마늘 두 개를 키스할 일 없으니까 쌈장에 푹 이렇게 하고, 보쌈을 물을 이렇게 해서 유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, 박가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 고기가 좀 땡겨서 보쌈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1인 보쌈 시켰습니다. 쌈야채를 추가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먼저 깻잎에 상추에 먹어보도록 할게요. 짜자잔. 새우젓 찍어서, 자, 각종 마늘과 근데 고추가 왜 이렇게 그거 하지? 엄청 엄청 큰데? 아, 맛있겠다. 짠! 아, 안 보이노. 잘 먹겠습니다. 와, 그 보쌈 미쳤다. 아, 콩나물. 와, 이거 무, 이거 진짜 맛있다. 무쌈. 너무 맛있어. 아, 뭘 떨려서 채찍을 못 쳐. 유튜브 올라간다고? 떡쌈에다가 귀엽노. 짠 얹어서 고기를 먹을 때가 됐어. 마늘 두 개 올리고, 아, 양파 있었으면 좋겠다. 고추 올리고. 짠. 아무튼 고기가 야들야들해. 그리고 뭔가 이렇게 안에서 많이 이렇게 씹고 따뜻한 콩나물국을 약간 싹 하는 느낌. 아까 훠궈가 잠깐 먹고 싶었거든. 벌써 먹기 잘했어. 진짜. 떡도 같이 싸주누나. 떡 추가를 안 했다. 아. 자, 떡을 넣고 새우젓 한번, 그 다음에 마늘 두 개 풍덩 이렇게. 아. 내가 고기가 먹고 싶은 정도. 아, 마늘 넣기 전에 키스할 일 없으니까 마늘 2개 풍덩 멘트 주세요. 알았어. 마늘 2개를 키스할 일 없으니까 쌈장에 푹 이렇게 하고, 보쌈을 물을 이렇게 해서 여러분 쌈 추가한다고 떡을 추가 안 했어. 쌈야채만 추가하고 바보 상추 많이 남겠는데? 세 번 먹으면 끝인데? 이게 안 남을 것 같은데? 몇 번? 아, 맛있다. 아, 마늘 너무 2개씩 먹었다. 마늘 모자라다. 맞아. 상추 먹으면 졸려. 너무 맛있어. 근데 떡쌈이 부족해. 상추 안 남는다고 했지 내가? 다른 여캠에 찾아보였으면 쌈 먹을 때 의아함? 그럼 쌈 먹을 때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먹어? 그냥 이렇게. 이거 맛있다. 맞아요, 오늘머니. 진짜 좋아. 특히 여기 털. 이거를 너무 그걸 안 했더라고. 고추랑 마늘을 내가 너무 추가를 안 함. 응? 아, 맞아. 나 우동닭발 먹고 싶어. 우동닭발 잘 먹는데. 닭발.
크게 뿌려서 살 안 빠져? 돈뼈야. 어머, 이것도 다 먹었다. 뭐. 짠. 나 다 먹었다. 앙. 앙. 나 왜 이렇게 잘 먹지? 다 먹었어. 근데 나는 밥을 잘 안 먹어. 이분이 김유다님 관계하신 그분이신가? 네. 그 사람입니다. 앙. 와. 쪽파. 쪽파 존맛탱. 다 먹었어. 박살냄. 아. 뭔가 떡쌈이 없어서 짜증나. 이거를 마지막 여러분, 이 깻잎에 묻은 양념이랑 같이 이렇게 호로록 싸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. 도넛! 아니 진짜 맛있다. 깻잎에 배인 양념 맛. 짠. 아. 뭔가 아. 야, 밥 먹는데 뭐 가리랑 사랑한다, 야. 오늘 뭔가 뭔가 부족한데? 라면 하나 끓이라고? 아, 나 진짜 집에 컵라면 많이 사놨거든? 근데 먹고 싶다. 나 총각김치랑 김치도 새로 주문했단 말이야. 근데 여러분 참아야 돼요. 잘밥에 많이 먹으면 진짜 안 좋아. 속도 안 좋아. 제가 먹방놈입니까? 먹방 유튜버도 아니고. 참을 거임. 싹싹 있나요? 예? 여러분 다 먹었다. 맛있다. 와. 와, 정신없이 먹었네. 진짜 다 먹었네 진짜. 미쳤나봐.